이, 나주, 나주다.
나주 다 진짜. 나 지금, 지금, 지금 찍고 있어.
이요. 지금 바로 저희 집을 가는 게 아니라 두 명 데려다 주고 가는 거예요.
아니, 우리 둘이 같이 가잖아.
네.
그러니까 두 명이에요. 바로 그
여기가 나주입니다.
여기는 나입니다. 라는 것입니다.
네. 이렇게 있어요. 네, 지금 한 명의 집에 도착했, 곧 도착하고 있는데요.
아주 지금 도착했습니다.
네. 도착했습니다. 디어베이비, 디어, 디어베이비입니다. 네, 디어베이비.
아주 귀여워.
저기 뒤에 디어베이비가 있죠. 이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남자. 안 가요, 안 가.
<laughs> 이 아이는 말도 많습니다.
어. 네. 근데요, 제가 지금은 이렇게 찍고 있는데, 보이시나요?
<laughs> 아예 안 보이는데?
보이시나요? 보여요? 아, 진짜 안 보여요? 진짜 안 보여요?
어, 선생님 안 보이고 언니 보이는데? <laughs>
아.